오늘은 총알 문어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알 문어와 총알 오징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최근에는 한입에 먹기 편한 수산물에 총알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판매를 하는데요. 사실 총알 문어와 총알 오징어는 드시면 안 됩니다. 어린 소형 문어와 오징어를 내장까지 맛있게 먹기 위해 판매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문어의 금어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판매했는데요. 우리나라 참문어의 전국적인 개체수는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낚시를 즐기시는 어부들도 어린 물고기를 놓아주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문어의 산란기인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금어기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에 총알 오징어를 검색하면 아직도 많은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수산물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럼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문어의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화 예방, 두뇌 건강. 문어에는 비타민 E 성분이 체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세포재생에 도움을 주는 효과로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문어에 함유된 나이아신 성분 역시 세포재생 및 세포 활성화에 뛰어난 효능으로 노화를 예방하여 줍니다. 요즘처럼 햇볕을 쬐기 힘들 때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뇌 건강에 뛰어난 작용을 한다고 알려진 디에이치에이 및 이피에이 성분이 다량 함유된 문어는 뇌세포 활성화로 인한 두뇌 건강에 뛰어난 효능이 있으며 디에이치에이 성분은 성장기 어린이의 성장 발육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타우린. 문어의 대표적인 성분인 타우린은 문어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도 에너지 드링크를 자주 마시기 시작하면서 점차 천연 타우린에 대한 관심은 높아져만 가는데요. 문어의 풍부한 타우린 성분은 피로를 회복시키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지친 몸에 활력을 넣어주는 원기 회복 및 자양강장을 도와줍니다. 또한 타우린은 혈액 중의 중성 지질과 콜레스테롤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그렇기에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합니다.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혈당을 조절하기에 당뇨의 증상 개선 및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타우린은 망막에 영양을 공급해줌과 동시에 망막의 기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눈의 피로 및 시력 개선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문어는 백 그램 기준 칠십오 칼로리로 낮은 칼로리이며 단백질 함량이 높으며 지방과 당질이 적은 편입니다. 적정량만 섭취한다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문어의 부작용 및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어는 성질이 찬 편이어서 맥이 약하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가끔 보이는 파란 고리 문어의 경우에는 독이 있는 문어이기에 조심해야 합니다.
문어의 구입 요령 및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문어는 다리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문어는 다리의 흡반이 크고 뚜렷하며 적자색인 것이 좋습니다. 문어를 보관하실 때에는 내장을 빼고 껍질을 벗긴 후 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를 빼고 다리와 머리를 분리하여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먹을 양만큼 비닐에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어의 손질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어의 손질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나 중요한 것은 머리와 몸통을 분리한 후 머리를 뒤집어서 내장을 제거하고 먹물즙까지 깨끗하게 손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판의 불순물은 밀가루나 소금으로 팍팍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문어의 요리법 및 제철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어의 요리법은 다양하나 먼저 부추와 함께 먹는 것이 최고의 궁합입니다. 부추의 알리신 성분이 살균 작용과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문어는 고사리와 음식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고사리와 문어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에 걸릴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문어의 제철 시기는 십일월에서 사월입니다. 문어는 찌거나 굽거나 튀겨도 맛있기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삶을 경우에는 중불에 이십 분, 데칠 경우에는 끓는 물에 팔 분 정도가 좋으며 오래 삶을 경우 질기고 비린 맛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문어에 관한 재미있는 사실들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문어의 여덟 개의 다리는 사실 팔이며 수컷은 암컷에 비해서 다리에 빨판이 적습니다. 그 이유는 수컷의 세 번째 다리에는 생식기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문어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저녁은 문어 숙회를 드셔보는 건 어떠신가요? 구독하기를 누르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건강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